빰빠밤빠밤빰빰. 룰렛을 돌려주시면 좋은 일에 쓰겠습니다, 형님들. 잘 보이죠? 떠나요 푸른 바다로 이 도시를 탈출해봐요. 맞습니다, 형님. 빠꾸야, 어서와. 아따, 덥다. 야, 한국은 춥지? 한국 춥지? 아따, 이거 덥다. 해외라서. 여기 하와이입니다. 야, 그 친구 빠꾸가 337 좋은 일을 쓰라고 고맙다, 친구야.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하소, 친구. 새해 복 많이 받고 좋은 일에 쓸게요. 자, 룰렛 세 번 돌리겠습니다. 룰렛. 자, 유비랭이 룰렛. 와, 씨. 지정자. 와. 준비 좀 하면, 씨.
옷 빼는 괜찮아요. 빨리 운동해요. 팔굽이, 팔굽이.
준비 좀. 아이씨. 아이고, 좋다.
어차피 일어서면 물 다 들어갈 건데.
여기 있다, 임마. 여름이라 더워 죽겠구만. 무슨 옷을 자꾸 입으라는, 임마. 어? 날씨가, 임마, 이래 더운데, 이 새끼야. 어? 하나도 안 추워, 지금. 그 지진 난다. 왜 흔들리노? 바람이다. <laughs> 내 손 안 대고 있다. 바람이다, 바람. 제발, 깡 나온다. 아이고, 우리 장송이. 아이고, 우리 장송이 형님. 우리 장송이. 자, 우리 아인 거 먼저 하겠습니다. 예.
아, 또 날씨 와 이래 덥노.
이걸 좀 다 치워야 돼. 아, 다 치워야 돼. 자, 밑으로 홀고, 아니, 엉덩이가 썰어야 돼요, 엉덩이. 이래서 올리고요. 네.
내가 제일 불쌍해 보이거든. 내가 지금 불우이웃 있는 게 내를 내가 도와주는 게 되는 거 아이가? 아, <laughs> 내가 내를 도와줘야 되는 거 아이가? 야! 아이고, 우리 장성이 형님. 여름이지? 응. 아? 야, 덕목이니까 여기서 그냥 이러면 안 되나? 아! 아! 제발 한 번 봐주세요. 아, 목 다시. 에이.
아, 배불러.
사실은 나와의 만남을 정리하고 싶어 널 만난 거야. 이런 날이.
내 다스려다 그냥 내 새끼 목욕시켰다 생각하고. 인정.